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릴 종목은 한국피아이엠 같은 경우는 한 번도 이제 상승 채널 이탈하지 않으면서 꾸준한 이제 우상향을 이어나가고 있죠. 마침 오늘도 코스피 코스닥이 크게 반등이 나와주면서 오늘 장시장이 다시 한번 활기가 달아오르는 분위기였죠, 여러분들. 자, 한국피아이엠 지금 조정이 이제 이틀간 찾아오고 오늘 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반등을 좀 해주었는데, 오늘 전체적으로 이제 외국인들은 조금 빠져나가는 모습으로 수급을 마감을 해주었고, 그리고 일본 기준에서 지금 프로그램 매수세가 오늘은 오히려 조금 빠져주었습니다. 약간의 열기를 식히는 작업을 들어가고 있는 와중에 지금 아직까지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유지를 하는 라인, 매우 중요한 라인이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번 달 이제 마감 후에 FOMC 금리 발표까지 이슈를 같이 지켜보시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으니까 이 점 잊지 마시고 꼭 같이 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한국피아이엠 현재 가격에서 이제 가격 체크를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중요 가격 단기 분봉까지 한번 체크를 해볼 테니까요. 영상 집중하셔서 끝까지 잘 시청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딱 2초면 되니까 이거 먼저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국피아이엠 지금 굉장히 좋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로봇 손 핵심 소재, 이제 휴머노이드 시장 진출 본격화가 또 이뤄진다는 소식이 나와주면서 한국피아이엠 주가의 흐름이 끊기지 않고 있습니다. 섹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번에 상승이 나왔을 때도 한 번도 조정이 뭐 크게 찾아오거나 그런 적이 없었죠. 자, 그래서 지금 예전에 상승했던 전고점 돌파해주면서 이 상승 채널을 꾸준하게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라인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분석을 해볼 건데, 해보기 전에 2025년 같은 경우는 제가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타점을 어디서 잡아서 어디서 잘 익절을 할 수 있는지 이 싸움이다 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환율이 굉장히 높은 상황에서 시장 상황이 거시경제 역시도 왔다 갔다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혼장으로 이어져 나가기 때문에 항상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언급을 많이 해드렸습니다. 자, 이 리스크 관리를 하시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타점을 잘 잡아서 여기서 효율적인 타점을 잡은 다음에 익절을 잘 하시고 나오는 방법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타점을 잡기 위해서는 기술적 분석을 어느 정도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현재 구간에서의 진입했을 때 이 손절가 대비 익절가가 크게 나오는지 이 손익비 정도는 파악을 하시고 진입을 하셔야 돼요. 보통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타점 잡을 때 이렇게 오르는 거 그냥 남들이 사고 있는 거 샀다가 물리고 굉장히 크게 고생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매집하지 마시라고 제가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에 주식 특강 자료 제가 이번에 발간을 했고요. 이 주식 특강 자료에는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보조 지표에 대한 설명, 그리고 차트 패턴, 그리고 캔들에 대한 원리, 그리고 타점 잡는 방법까지 총 200페이지가 넘는 분량으로 자세하게 정리를 해놨으니까 아직까지 못 받아가 보신 분들 얼른 받아가 보셔가지고 2025년 끝나기 전에 타점 잡는 방법을 잘 공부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주식 특강 자료 무료로 받아가 보시는 방법은요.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체크한 후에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한국피아이엠 채널 라인을 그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지금 상승했을 때 상승 파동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고점이 높아지면서 정직하게 지지저항이 명확하게 흘러가고 있죠. 자, 그래서 한국피아이엠 같은 경우는 이 일봉 기준에서 이 21선을 한 번도 테스트를 안 했습니다. 그렇죠? 한 번도 터치도 안 하고 쭉 반등을 해주는 모습, 굉장히 힘이 강할 때 종종 이렇게 주가의 흐름이 나오곤 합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차트가 얼마 형성되어 있지 않아서 단기적으로 1시간 봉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 지금 현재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자, 1시간 봉 기준에서 특징을 보면 어떤 특징이 있을까 보면은 이 100일선에 대한 강한 지지가 나와요. 그러니까 단기적인 눌림이 쭉쭉쭉 찾아와도 이 100일선 하늘색선 터치 후 반등, 그리고 여기서도 하늘색선 터치 후 반등이 계속 패턴이 안 깨지면서 나와 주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지금 라인도 100일선을 테스트를 안 했죠, 아직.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여기서 이렇게 상승을 하는 걸 바라보는 것보다도 안전하게 분할로 이런 라인까지 이제 받아보시면은 굉장히 좋은 타점이 나올 수 있겠죠. 다만 지금 1시간 봉에서 21선 돌파를 계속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의 흐름이 여기 안착을 할 경우에는 다시 한번 이 하락 채널을 벗어나면서 상승으로 나올 수 있는 구간을 형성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된다? 이 21선 안착하는 무빙이 나와줄 시 이거는 주저하지 말고 바로 타점을 잡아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눌림이 또 이어진다라고 했을 때 겁먹지 마시고요. 이 구간이 현재 이격에서 38,250원 라인에 걸쳐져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구간까지는 우리는 단기적으로 받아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100일선 라인이 채널 지지 라인이랑도 겹쳐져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지금 반등을 해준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1시간 봉상에서의 흐름 파악을 해봤을 때 계속해서 상승 패턴으로 나올 수 있는 라인 형성을 하고 있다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4시간 봉 기준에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어때요? 4시간 봉 기준에서는 21선이 굉장히 큰 지지선으로 나오고 있죠. 빨간색 선을 한 번도 크게 이탈을 안 하면서 이 지금 21선 도달 시 바로 횡보하다 바로 반등을 해주는 모습. 이미 여기서도 조정 올 때 어떻게 됐어요? 한국피아이엠 4시간 봉 터치 후 지금도 반등을 하고 있죠. 이렇기 때문에 과거 차트의 프랙탈을 알고 이평선이 어디 구간에서 지지가 해주는지 알 경우에는 아무리 상승이 많이 나온 종목이다 하더라도 타점을 잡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막무가내로 매집하지 마시고 적어도 이 정도는 아시고 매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 다 제가 주식 특강 자료에 말씀을 해드렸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하나하나씩 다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국피아이엠 일단은 오늘 기관 투자자 그리고 개인 매집세가 조금 많이 들어와 주었죠. 반면에 외국인들은 팔고 좀 나갔습니다. 그래서 외국인과의 이제 교차, 그러니까 매수 매도 유입이 지속적으로 반복되고 있긴 하지만 여기서 흐름이 끊기지 않고 제가 아까 시간봉 차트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한국피아이엠 굉장히 좋게 지금 흘러가고 있으니까 지금 구간도 늦지 않았습니다. 잘 대응하시면은 크게 또 수익을 볼 수 있겠죠. 자, 단 특이사항이 있거나 제가 영상에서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가 없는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따로 브리핑을 해드리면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하지 않으셨다고 하면은 이번에 얼른 입장하셔서 한국피아이엠 최대한 크게 수익을 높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하시는 방법은요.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체크해서 바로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꼭 입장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주식 따라잡기 채널에 영상을 올려드린 지가 벌써 5개월이 넘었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들이 그래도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채널 성장에 많이 도움을 주셨죠, 저한테. 그래서 제가 이벤트를 많이 준비를 했죠. 그래서 왼쪽에 보시면은 이제 주식 특강 자료 받기, 그리고 장시작 급등주 받기, 그리고 이 무료 검색기 받기라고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이거에 대한 설명을 지금부터 드릴 텐데 집중하셔서 끝까지 잘 시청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무료 검색기라는 게 뭐냐면은 키움증권 그리고 대신증권 상관없이 검색기에 급등 가능한 종목을 미리 select을 하셔서 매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설정해 놓은 급등 검색기에는 여기서는 이제 하루에 7종목 거래량 플러스 그 다음에 이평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보조지표들 활용해서 제가 이제 기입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장 시작 후에 9시부터 11시까지 select이 된 종목들만 매집을 하는 거예요. 자, 예시를 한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조건 검색 실시간, 실시간 급등주, 제가 이렇게 이름을 지어놨는데 제가 7종목 정도 select을 하게끔 설정을 해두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뮨온시아, 그리고 노타, 금강공업, 그리고 일동제약, 그리고 G2G바이오, 삼익제약, 그린광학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이 지금 위에 거 이게 2시 41분, 2시 37분 이건 패스를 하시고 그 아래 걸로 매집을 하시는 거예요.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이뮨온시아 9시 1분 59초에 16.393% 수익이 나왔죠. 자, 이거 한번 차트로 바로 보시겠습니다. 자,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바로 이제 펌핑이 나와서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9시 1분은 어디냐? 자, 이 지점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9시 1분 이 지점 보이시죠? 여기서부터 매집을 하시는 거예요. 이 지금 시그널이 올 때. 자, 그래서 여기서 매집을 했다면은 이만큼의 수익을 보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매수 신호만 나오고요. 여기서 매도 신호는 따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매도 신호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서 자율 매도로 하시면 되고, 이 매수 시그널만 받아보신 다음에 여기서 매수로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 종목 한번 바로 보실까요? 자, 조건 검색 실시간, 실시간 급등주 9시 4분 51초 노타는 오늘 상한가 29.88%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대랑 그 다음에 종목을 제가 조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가끔씩 이거 말이 되냐 이런 소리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이거는 제가 뭐 조건 만족 시간을 키움증권 안에서 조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실시간 검색기를 활용할 경우에는 급등주를 놓치지 않고 단타로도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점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노타 9시 4분에 어떻게 움직였는지 바로 보실게요. 자, 현재 노타 차트입니다. 노타는 여기서 9시 4분이 이 정도 되겠네요. 여기서 보시면은 이게 시간 9시 4분 보이시죠? 여기서 매집을 하시면은 오늘 어때요? 요만큼 상승을 다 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모든 종목들이 다 수익을 낼 수는 없겠지만 제가 이 지표에 대한 이제 검색기 활용을 했을 때 수익률을 봤을 때 현재 90% 이상이 찍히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어떻게 설정하냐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제가 설정해 놓은 검색기 그대로 가져가시는 방법, 이거 급등주 검색기고요. 적중률 90%, 그리고 매수 타이밍 포착, 그리고 증권사 무관하게 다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 같은 경우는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검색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인 거 캐치하고 바로 설정하는 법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거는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꼭 설정을 해 두신 다음에 특히 급등하는 종목 놓치지 마시고 단타로도 수익을 크게 한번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역시도 장이 좀 어렵거나 혼장으로 이어질 때 이 검색기를 활용해서 수익을 많이 내곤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아직도 이제 설정을 안 해놓고 매집을 하시는 분들 이번에 꼭 이번 기회에 설정을 하셔가지고 급등 가능한 종목 놓치지 마시고 크게 크게 수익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